코스를 찍겠습니다. 7코스 시작. 7코스 올레 여행자 센터? 그쪽에 얼마 전에 만남의 광장 그 예능 프로그램이 왔다 갔어요. 그래서 그거 되게 먹고 싶었는데 배가 지금 안 고파서 어쩔 수 없이 못 먹었습니다. 7코스를 이제 출발하시는 분들에게는 저기서 먹을 수가 있더라고요. 월요일부터 토요일이었나? 그때까지는 정상 영업하고 그거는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풍경이 너무 이쁘다. 와우. 여기 view가 예술입니다. 잠깐만 보고 가실게요. 우와, 여기 야자수에다가 건너편 저기 바다 보세요. 진짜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그 예전에 저 이탈리아 갔을 때 남부 투어 한 적이 있었거든요. 포지타노 갔을 때 그 느낌 나는데요. 진짜 이쁘다. 여긴 대박이다. <laughs> 진짜 이국적이에요. 와, 왜 진짜 7코스 하는지 알겠구나. 와, 우와, 미쳤다. 우와, 대박이다. 그냥 대박이다. 진짜 제주도 나중에 살고 싶네요. 와, 이렇게 뻥 뚫렸다고? 밑에 심지어 유채꽃까지 있어. 와.
여기는 정글 터널 길이에요. 방금 터널을 지나고 정글을 지나고 이렇게 바다 해안을 따라서 가는 길이 있어요. 뷰가 예술입니다. 아니, 다 돌인데 이런 돌들은 어디서 난 거야? <laughs> 걷기가 불편해 죽겠어요. 우와, 이거 뭐야? 울퉁불퉁해. 신발 다 버리겠다. 빨리 이 돌 길을 지나가겠습니다. 여기가 7코스가 되게 바다도 많이 볼 수 있고 되게 제주도다운 풍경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1코스, 2코스를 걸었는데 거기도 나름의 매력이 있지만 7코스는 뭔가 다시 한번 또 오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방금 외국인 이제 가족 단위가 왔는데 먼저 인사를 해주더라고요. Hello라고. <laughs> 그래서 저도 hello라고 인사를 했습니다. 화장실 들리면 손 자주 씻어야 돼요. 되게 푸짐하다. 맥주가 필요해요 지금 걷기 위해서. 우와, 시원하겠다. 커피도 있어서 아이스 커피로다가 하나 마련을 했습니다. 여기는 어디냐면 이름이 잠시만요. 7코스 중간쯤에 있었고요. 이렇게 생겼네요. 스시투나? 여기 아니구나. 황금손가락. 황금손가락이라고 하는 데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여기 보면 가는 길에 정말 착하신 선하신 분이 다음 분을 위해 1인 한 개씩만 천혜향을 갖도록 가져가도록 해놨어요. 완전 착하셔. 귤이 아니라 천혜향입니다. 싱싱한 걸로 큰 걸로 가져가겠습니다. 처음으로 중간에서 도장을 찍어봅니다. 거꾸로 찍었다.
지금 7코스를 계속 걷고 있는데 아직 다 오진 않았어요. 근데 7코스를 걸으면서 느끼는 거는 1코스, 2코스 걸어봤잖아요. 근데 그걸 걷다가 7코스를 걸으니까 확실히 오름이 없었어요. 오름은 하나도 없어서 뭔가 그냥 산책하는 느낌이 되게 커요. 근데 아주 긴 산책길. 좀 힘든 구간이 없다 보니까 조금 더 거리가 긴 것 같아요. 그래도 뭔가 힘들지가 않았어요. 등산을 하는 데 있어서 막 등산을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그게 아주 좋았습니다. 저는 드디어 7코스를 다 돌았습니다. 와, 오늘 좀 힘들었습니다. 7코스, 8코스는 여기부터 시작입니다. 빨리 도장 찍고 숙소 돌아가야겠어요. 찍겠습니다. 둥둥둥둥.